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기자회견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박찬대 원내대표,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 박성준 수석 부대표, 김용민 정책수석, 정진욱 비서실장, 그리고 저 오늘 사회 맡은 강유정 원내대변인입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의 말씀 있겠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은 윤석열 파면으로 역사적 책무를 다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가 아직도 내란 수괴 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기일 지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왜 이렇게 시간을 끄는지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매우 유감입니다. 윤석열의 헌법 유린 행위는 모든 국민이 생중계로 목도한 사안입니다. 쟁점이 단순하고 모든 쟁점이 위헌 위법하다는 게 명확합니다. 헌법에 따른 결론은 파면밖에 없습니다. 다른 결론을 창조해내는 일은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됩니다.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파멸을 부르기 때문입니다. 1905년에 나라를 팔아먹었던 을사오적이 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올해도 을사년입니다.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의 결정에 나라의 운명이 좌우됩니다. 윤석열 파면이 아니라 나라를 파멸로 이끌 결정을 내린다면 신을사오적으로 역사의 오명을 남길 것입니다. 한덕수 총리와 최상목 부총리는 헌정질서 붕괴 책임을 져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직면한 최대의 위기는 헌정질서 붕괴 위기입니다. 헌정질서 복원은 대한민국의 존폐가 걸린 중차대한 과제입니다. 헌정질서가 무너진 나라는 정상적으로 유지될 수 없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처음 권한대행이 된 한덕수 총리가 헌법에 따라 국회 추천 3인의 헌법재판관을 곧바로 임명했다면 내란 수괴는 진작 파면되고 헌정질서는 복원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덕수 총리는 이를 노골적으로 거부했고 지금도 고의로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탄핵 기각 결정을 수용하면서 마은혁을 임명하라는 결정은 따르지 않는 이중적 태도입니다. 국회 제1당의 원내대표인 제가 위헌 상황 해소를 위해 여러 차례 회동을 제안했지만 응하지 않았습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헌법재판관 선별적 임명 거부라는 위헌을 행했고 헌법재판소의 만장일치 위헌 결정에도 임명을 미루며 내란을 지속시켰습니다. 심지어 경제의 수장이 국난 상황에서 자신의 입속을 먼저 챙기는 비루함을 드러냈습니다. 헌법재판소 정상화를 막고 내란 수괴 단죄를 방해하여 내란을 지속시키고 국가를 위기로 내몬 죄, 한덕수 총리와 최상목 부총리가 지은 죄가 매우 크고 무겁습니다. 우리 헌정사에 이렇게 대놓고 헌재 선고를 무시한 사례가 없습니다. 자신은 불복하면서 국민에게 헌법과 법률을 따르라 뻔뻔하게 말하는 한덕수 최상목이야말로 대한민국 헌정질서 파괴 주범입니다. 본질은 윤석열 복귀 음모이자 제2의 계엄 획책입니다. 작금의 헌정 붕괴 사태는 고의로 이뤄진 것입니다. 오늘로 국회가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 임명 동의안을 가결한 지 95일째, 마은혁 미임명이 위헌이라는 헌법재판소가 선고한 지 32일째, 한덕수 총리가 권한대행에 복귀한 지 7일째입니다.
마은혁 재판관 임명 거부는 철저하게 의도된 행위입니다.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의 임기가 만료되는 4월 18일까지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고의로 지연해 헌법재판소를 무력화시키겠다는 속셈입니다. 두 명의 재판관이 퇴임한 뒤 대통령 몫인 두 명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해 헌재 기각결정을 만들어내려는 공작입니다. 윤석열 복귀 음모이자 제2의 계엄 획책입니다. 내란의 획책과 국정혼란 중심에 대통령 권한대행 한덕수 총리가 있습니다. 쿠데타를 일으킨 전두환이 정권을 찬탈하게 도운 최규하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권한대행일 뿐인 한덕수 총리에게는 선출직인 대통령 몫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권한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내란을 이어간다면 국민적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한덕수 총리에게 엄중 경고합니다. 윤석열 복귀 프로젝트를 멈추고 마은혁 재판관을 4월 1일까지 임명하십시오. 헌법과 법률에 따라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이라는 국민의 신임을 배신했다고 판단하기에 충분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4월 1일까지 헌법 수호 책무를 이행하지 않는다면 민주당은 중대한 결심을 할 것입니다. 헌법기관인 국회는 헌정질서를 수호할 책무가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를 위해 주어진 모든 권한을 다 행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의 말씀 있겠습니다.
윤석열 복귀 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헌재 선고가 비정상적으로 지연되는 현 상황을 윤석열 복귀와 제2계엄을 위한 총체적 지연작전 때문으로 판단합니다. 한덕수 최상목의 마은혁 임명 거부라는 결정적 노림수 위에 시간 끌기가 진행돼 왔다고 봅니다. 헌재 재판관 2명이 퇴임하는 4월 18일 이후까지 시간을 끈 후에 한덕수 대행의 공석재판관 임명을 통해 판을 뒤집어 윤석열을 복귀시키려는 반국민적, 반헌법적 음모입니다. 구인 완전체 저지, 파면 결정 지연, 탄핵 기각과 윤석열 복귀의 끝은 끔찍하고 무자비한 2차 계엄입니다. 계엄이 일상화되는 군사통치의 시작입니다.
대한민국은 눈뜨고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한덕수 대행은 4월 1일까지 마은혁 재판관을 반드시 임명하십시오. 충분한 판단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헌재 판결로 복귀한 한 대행이 헌재의 판결을 어기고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는 것은 위헌 위법이고 재판 개입입니다. 헌재도 국회의장이 제기한 임시지위 가처분 신청을 신속히 인용해서 헌재의 위헌적 불완전 상태를 자체적으로 치유해야 합니다. 윤석열이 돌아오면 대한민국은 무너집니다. 국회는 제2계엄 음모를 반드시 막기 위해 국민과 함께 단호히 결단하고 행동해 가겠습니다.
네, 참석해 주신 기자분들 질의응답 시간 갖겠습니다. 소속 매체와 성함 말씀 주시고 질문하면 좋겠습니다. 네, 질문 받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이재명 대표랑 초선 의원들을 내란 선동죄로 고발하겠다고 이렇게 밝혔는데요. 입장 어떻게 보시는지.
적반하장이라고 봅니다. 지금의 내란 사태를 일으킨 국민의힘이 이재명 대표와 초선의원 70여 명을 한꺼번에 내란죄로 고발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내란 획책이고 제2의 계엄을 염두에 두고 있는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만 보태죠. 전두환도 국민을 폭도라고 불렀습니다. 내란범들이 국민을 그리고 국회를 내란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은 전두환을 따라하기다 이렇게 봅니다.
네, 김경록 기자 아까 네.
네, 뉴시스 김경록입니다. 마은혁 재판관 임명 시한을 4월 1일까지로 주신 이유가 궁금하고요. 중대 결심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이게 탄핵을 의미하는 건지 공식적으로 여쭤봅니다.
4월 1일이면 화요일이죠. 아마 국무회의가 예정되어 있을 겁니다. 오늘 포함해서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주어져 있는 3일의 기간이면 한덕수 국무총리가 12월 14일 이후 권한 대행이 되고 난 이후부터 또 12월 26일 헌법재판관 3명의 국회 임명 가결이 된 시간으로부터 그리고 그 이후에 직무정지가 된 시간까지 포함해서 다시 복귀한 일주일의 기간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지금 위헌 상황과 지금 국정 혼란 상황에 대해서 어떤 역사적 소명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지 충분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그 이상으로 미룰 수 없다라고 하는 급박함이 같이 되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기간 내에 국정 혼란을 막아내고 위헌 상태를 해소하고 나라를 안정화시키기 위한 역사적 소명을 다하시라고 마지막 기한을 정해서 엄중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이후에는 우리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님과 함께 얘기했듯이 이 혼란을 막기 위한 어떠한 결단도 우리는 할 수 있다. 모든 행동을 다 할 것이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4월 1일까지 한덕수 권한대행 총리의 행동을 지켜보고 그 이후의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SBS 박하정이라고 하는데요. 4월 18일까지 이제 두 분 퇴임까지 지연하고 있다고 두 분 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그러면 그런 걸 고려해서 그분들 임기를 더 늘릴 수 있게 하는 헌법재판소법 개정안 같은 것도 지속 차원에서 검토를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 그러한 법률도 지금 제안하고 발의 준비하고 있는 의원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할 수 있는 모든 역할을 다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필요하다면 법률도 발의하고 그리고 법률을 관철시키기 위한 우리의 행동도 포함되어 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 경향신문의 박하연입니다. 그 여야정 협의회 일정이 좀 구체화되고 있는지 혹시 안 되고 있다면 그 이유도 여쭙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진행되지 않고 있고요. 한덕수 총리에 대한 면담을 원내대표인 제가 요청을 했는데 지금 이 시간까지도 산불 진압, 진위 등의 이유, 서해 수호의 날에서 뵙기도 했는데 지금 전혀 그거에 대한 대답은 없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요. 아마 내일 양당 원내대표가 또 만나서 이 국정 혼란 상황을 어떻게 타개할 건지, 그리고 3월의 마지막 본회의와 또는 4월 임시국회의의 본회의는 어떻게 처리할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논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또 질문 받겠습니다. 네.
4월 1일 이후에 한덕수 총리가 마은혁 재판관 임명하지 않고 그러면 어떠한 결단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고, 초선 의원님께서 금요일에 국무위원 이렇게 탄핵 이런 것도 말씀하셨는데 지도부 차원에서 그럴 계획까지 갖고 계신지, 국무위원 탄핵을 통해서 마은혁 재판관의 임명 이런 걸 갖고 계신지 좀 여쭙겠습니다.
지금 초선 의원들이 기자회견 내용을 살펴봤더니 오늘까지 한덕수 총리의 결단을 요청을 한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 기자회견을 하면서 뭐 초선 의원들하고 상의하거나 뭐 의견을 교류한 것은 아닌데 4월 1일까지로 사실은 그 기한은 우리가 연장을 했고요. 초선 의원들이 제안했던 그 방안들에 대해서는 아직 실행 검토에 대한 계획을, 실행 계획에 대한 검토는 지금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4월 1일 그 이후에는 지금과 같은 국정 혼란과 위헌, 그다음에 헌법 파괴 행위를 더 이상 묵과할 수는 없는 것 아닌가. 아까 법안 마련을 비롯한 모든 것들을 우리가 국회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하겠다라고 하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네, 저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3월 임시국회가 4월 3일까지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전에 본회의 개최도 요청하실 계획이 있는지 아니면 그 다음 본회의를 4월 임시국회 넘어가서 추진하실 건지 또 여쭙습니다.
저희가 4월 1일까지 사실 한덕수 총리에 대한 결단을 요구를 했고요. 그 전후에 이 상황에 대해서 사실 국회가 손을 놓고 있을 수 없는 입장입니다. 저희는 이번 주 내내뿐 아니라 4월 18일 또는 그 전후까지 국회 본회의를 상시적으로 열어서 국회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민주당의 상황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힘 여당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협의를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협의의 결과를 가지고 또 국회의장님하고 같이 논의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3월 임시국회가 4월 3일까지죠. 네. 31일, 1일, 2일, 3일까지 나흘간 최대한 본회의를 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요. 4월 4일부터는 다시 4월달 임시국회를 열어서 지금 계속 이 본회의를 통해서 뭐 현안 필요하다면 현안 질의도 하고 법안도 처리해야 될 것이고요. 예, 여러 가지 일 처리할 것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민주당만의 계획이고요. 예, 여당하고 협의를 해나가는 절차를 거쳐야 되겠죠.
네.
서울경제 강동입니다. 한덕수가 18일에 2명 재판관 퇴임 뒤에 본인 재판관 임명해서 이런 공작이라고 하셨는데 이거는 지도부의 생각이신 건지, 그리고 그럼 한덕수가 이 인사권에 대한 좀 이견이 있는데 한덕수가 갖고 있다고 보시는 건지.
당연히 인사권을 갖고 있다고 보지 않고요. 그러나 헌법이나 법률에 근거하지 않은 행위를 그런 것과 무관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다. 또 그렇게 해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위헌 위법적인 상황을 불사할 그런 의도를 실현하려 하는 그러한 흐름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4월 1일 문제를 원대께서 그리고 제가 함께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 가지 질문 주셨는데 한마디로 표현하면 4월 1일까지 한덕수 대행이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해야 한다는 요구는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한 매우 무거운 그리고 당으로서는 결의가 담겨 있는 요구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추가적인 질의 또 있으실까요? 네, 박하연 기자. 네.
혹시 그 마은혁 후보자 계속 미임명하면 이제 어떤 수단도 뭐 쓰겠다고 하셨는데 이게 그럼 한덕수 총리와 최상목 부총리에 대한 탄핵을 같이 추진하신다는 것인지 아니면 4월 1일 이후의 상황을 보고 순서대로 뭐 탄핵안을 올리시는 건지 좀 정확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뭐 지금 시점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뭐 우리 기자분들 아니라 국민들이 다 예상하듯이 어떤 것도 사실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아닌가. 예. 지금의 이 혼란을 막기 위해서 국회가 할 수 있는 모든 법적인 권한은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질문 하나 내가 못 놓친 것 같은데 다 답변 드렸나요? 네.
네, 또 다른 질의 있으시면 들어보겠습니다.
네, 박하영 기자님.
네. 네, 네.
추가로 아까 여야정협의체 지금은 좀 멈춰 있다고 말씀 주셨는데 혹시 추경 부분에 있어서 국민의힘에서는 예비비 부분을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민주당에서 혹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의견이 좁혀지거나 논의가 좀 구체화되고 있는 게 있는지 아니면 지금 있는 재난재해 대책비로 충분하다 이런 입장에서 계속 유지되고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사실 뭐 추경이라고 하는 것은 긴급한 긴급하게 투입해야 될 예산에 대해서 추가로 잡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비비는 긴급한가요? 예비비는 그렇죠? 물론 목적 예비비도 있고 하지만 긴급하게 투입될 항목 자체가 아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예비비가 2조 4천억 원이 있어요. 거기에 재난과 관련된 목적 예비비도 1조 6천억 원이나 있고요. 또 우리 재난기금과 관련돼 있는 금액도 1조 5천억 정도가 있습니다. 채무행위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예비비와 각 행정부처에 되어 있는 재난 대비 금액 그리고 채무행위까지 하게 되면 4조 7,800억 정도의 사실은 재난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을 목적을 정하지 않고 그냥 예비비를 추가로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정쟁 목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재난과 관련돼서 기존에 잡혀있던 예산을 충분히 투입을 하시고 그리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추가로 잡아야지 예비비로 미리 설정할 필요가 없다. 지금 잡혀있는 예산 왜 안 씁니까? 이거 해야죠. 그리고 증액과 관련해 가지고서 우리가 막았다라고 하는데 재난과 관련되어 있는 예산 같은 것이 본 예산에 기재부가 충분히 담지를 않았어요. 자기들 말대로 얘기한다면. 네. 저희는 그 이후에 추경을 35조 상당의 민생 회복과 경제 성장이나 진작을 위해서 우리가 요청한 부분이 있는데요. 요번에 재난과 관련되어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저쪽에서 정쟁적 목적으로 왜곡해서 얘기하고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TV조선 편정민입니다. 헌법재판관 2명 임기까지 얼마 남지가 않았는데 임명 시한을 4월 1일까지로 이제 좀 미루신 거는 탄핵에 대한 부정 여론을 좀 고려하신 조치로 보면 될지 궁금합니다.
사실 한덕수 권한 대행에 대해 가지고는 충분히 시간이 경과됐거든요. 본인이 이 위헌 상황을 해소하기 위한 결단을 충분히 내릴 수 있고요. 직무가 정지되어 있는 그 기간에 최상목 부총리는 거부했지만 권한쟁의 심판에 대해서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는 것은 분명한 위헌 행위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한덕수 총리가 지금 당장이라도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했었어야 하는데 왜? 대행으로 복귀한 지 일주일이 경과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최후로 3일간의 시간을 더 들여서 결단할 수 있는 기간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 주신 질문이 핵심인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금 상황에서 오늘 당장이 아니라 4월 1일까지 시한을 주느냐, 그렇게 시간을 많이 줄 수 있느냐라고 질문을 주셨잖아요. 그런 질문이 나올 만큼 판단의 시간이 충분하고도 과도하게 넘칠 정도의 최종 시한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질문 더 있으실까요? 네, 먼저. 네.
혹시 만약에 마은혁 재판관 임명하기 전에 그 헌재 선고 결론이 나오면 그에 대해서는 다 승복을 하겠다는 입장이신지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헌재의 결정에 대해서, 헌재의 결정, 우리가 지금 파면을 조속하게 해달라 우리가 지금 요청하고 있는데요. 지금 내가 볼 때는 4월 18일 기한 전에 선고기일이 잡히고 그리고 만약에 판결을 내린다라고 하면 누구도 다 알다시피 신속한 파면 결정 말고는 다른 답은 없다. 지금 5가지 그 항목에 대해 가지고 위헌 여부를 우리 국민뿐 아니라 모두가 다 판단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뭐 신속한 파면 결정에 대해서 저희가 승복한다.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마은혁의 의장님이 내셨던 가처분도 동시에 아마 진행될 거라고 보이고 있거든요. 아까 우리 김민석 수석님 발언에서도 있었지만 마은혁 임시재판관 지위 확인에 대한 가처분이 헌법재판소의 판단에 의해서 빨리 결정되는 것도 방법인데요. 예. 한덕수가 마은혁을 임명하는 것과 그다음에 가처분에 의해 가지고 재판관의 지위가 부여되는 것 각각 독립적으로 최대한 빨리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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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만. 마지막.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지금 헌재 선고가 이렇게 지연되는 거를 두고 7대1이다, 5대3이다, 뭐 이렇게 뭐 나쁜 말로 하면 뭐 개기는 재판관이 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도부는 지금 그 헌재의 구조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가 좀 궁금하고 왜 이렇게 늦어지고 있다고 판단하는지 또 약간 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컨센서스가 이루어져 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지금 뭐 찌라시 등을 통해서 많은 야측 자료가 나오고 있는데 그 어느 것도 사실 정확하게 헌재의 내밀한 사장을 파악할 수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저희가 이렇게 지연되고 있는 내용은 오늘 저뿐만 아니라 우리 김민석 수석 최고의 발언을 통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 상황을 지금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는 것은 바로 4월 18일 이후로 지연시킴으로 인해서 윤석열을 복귀시키겠다라고 하고 있는 복귀 음모이자 그 이후에 제2의 계엄을 획책하고자 하는 시나리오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우리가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는 최후 통첩의 시간은 4월 1일이다 라고 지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추가로 더 하실 말씀 없으시면. 네. 네, 그럼 오늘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기자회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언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